이제는 남성도 패션에 관한 관심이 높습니다. 올 봄에는 어떤 남성 패션 트렌드가 유행할까요? 김하늘 기자가 캘리포니아 마켓센터에 다녀왔습니다.
남가주의 완연한 봄이 찾아오면서 패션가에도 봄, 여름 분위기가 가득합니다. 올봄부터 가을까지는 체크무늬와 작은 패턴이 가득한 프린트의 셔츠와 남방이 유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소매나 바짓단이 roll-up되어 있거나 가죽이나 스웨이드로 디테일을 가미한 웨스턴 스타일도 인기가 높을 전망입니다. 낮과 밤의 일교차가 큰 환절기인 만큼 반팔 셔츠나 남방 위에 입을 수 있는 다양한 스타일의 조끼 또한 눈여겨볼 아이템입니다.
It was a lot of fabrications and vests, a lot of Western sort of influenced tops, a lot of indigo washes with selvage edges, and jackets.
남성들도 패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남성들을 위한 가방과 선글라스, 시계 등 패션 액세서리 시장 또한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가방 역시 옷과 비슷한 체크나 줄무늬, 지그재그 무늬 등의 프린트가 유행할 전망입니다. 신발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원색이나 형광색의 컬러풀한 색깔에 심플하고 모던한 디자인의 단화나 운동화를 많이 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캘리포니아 주민들의 필수품인 선글라스도 화려한 색깔이나 레오파드 무늬에 개성을 강조한 볼드한 태의 인기가 높습니다.
Spring is sunny and bright and fun, so reflective lenses, colorful acetates, prints all over the watches, just a lot of fun, a lot of color, a lot of bright stuff.
이외에도 야구나 풋볼 등 스포츠팀의 로고에 다양한 무늬로 포인트를 준 캡과 줄무늬나 물방울 등 자잘한 프린트의 페도라 등도 꾸준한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LA18 프라임 뉴스 김하늘입니다.